자, face up 상태에서 팔을 갖다 외전하고 약간 굴곡을 시키게 되면 위쪽에서 만져지는 뼈가 외측 상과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주두가 됩니다. 외측 상과하고 주두하고 주두 근위부, 여기까지가 이제 주근이라고 하는 작은 근육이 있어요. 요 근육이 이제 그 상완 삼두하고 같이 건을 형성하면서 널심줄로 주두를 덮고 지나갑니다. 만약에 뭐 이 근육에 문제가 있다면 팔을 필 때 약간 좀 부담스럽습니다. 팔이 왠지 모르게 이게 buckling, 이렇게 knee, 그 buckling 그 엘보 신드롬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어요. 약간 팔이 불안정한 상태가 된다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 주근은 여기서 이렇게 있는 굉장히 작은 근육이지만 180도로 신전을 시킬 때 뭔가 이렇게 상하가 채워지는 듯한, 뭔가 이렇게 균형이 맞는 듯한 느낌이 들게 하는 근육이에요. 가장 일반적인 MPS는 여기 이제 주두염입니다. 주두염. 그러니까 마사지 하시는 분한테도 많이 걸리고, 학생들이 이제 탁자 위에 주두를 갖다 놓고 마찰을 일으켜서 생기는 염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신전근은 상완 3두밖에 없기 때문에 상완 3두하고 상완 3두를 마사지 할 때는 이 주근을 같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외측 상과하고 주두 사이에 요 보면 골이 있습니다. 요 벨리를 따라서 슬라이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굴곡한 상태에서 하면서 압을 진행하면서 팔꿈치를 펴주세요. 자, 안정감 있게 하려면 모지를 갖다 이렇게 겹장을 하십니다. 이렇게 작은 근육까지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이유는 큰 근육을 상완 삼두를 마사지하면서 지나갈 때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주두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근육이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이 근육을 반드시 또 풀어줘야 되는 또 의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전을 시켜가지고요. 다시 굴곡을 시키면 주근이 늘어나게 됩니다. 다시 신전, 다시 굴곡. 굴곡을 시킬 때 주근을 염두에 둔다면 약간 이렇게 바깥으로 외전, 내회전, 외전, 내회전 주게 되면 미세하지만 주근에 좀 디테일하게 그 신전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스트레칭이 일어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